일단 저의 추억의 아이템, 제가 뉴욕에 이제 처음 갔을 때 그냥 이제 오디션을 보러 다녀야 되니까 그때 얘네를 교복처럼 입고 다녔어요.
네, 네, 네.
아.
그냥,
요 그때 당시에 스키니가 또 유행이었어가지고 이런 스키니 진에다가
아. 어휴, 야, 무슨 일이야, 이게.
이거 잠깐만, 이게 들어가요?
<gasps> 대단하다.
이 쫄티를 입고 워킹을 엄청 했었어요, 그때.
애정하는 옷이겠다.
그러니까.
맞아요. 그래서 못 버려요.
그죠? 어,
그렇겠다.
저의 모든 역사가 있는 옷이어서
아, 나의 시작.
그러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거기에다가 얘는 오디션을 보러 다녔던 힐. 그래가지고 이제 생각나가지고 또.
근데 발도 엄청 작으시네. 사이즈가 어떻게 되셔요?
맞아요.
요거 보니까 이백삼십 적혀있네.
삼십.
삼십? 발이 저희 첫째 아들이랑 비슷하네, 사이즈가.
신발 좀 어떻게 물, <laughs> 저한테 물려달라고.
아, 진짜 제 아들 신발이요?
<laughs> 좀만 크면 저한테 물려주시면.
근데 제 아들 신발은 밟을 때마다 빛이 나는데 괜찮아요. 막 불빛이 막 그러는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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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 엠지랑 그런 거구나.
아,
아, 근데 저 놀란 게 선글라스가 두 개가 있는데 이것도 저희 막내 아들이 쓰는 사이즈거든요, 사실.
예.
엄청 작아요.
근데 이게 요새
형, 주연님 맞겠어. 한번 써봐도 되나요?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얼굴이 진짜 잘.
괜찮을까요?
네, 그럼요.
비싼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 주연이 잘 어울린다.
헉, 멋있다, 확실히.
와, 주연이 잘 어울린다.
오.
어, 주연이 잘 어울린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어
아직 한 발 남았다. <laughs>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오디오를 비우지 말래.
<laughs> 어, 주연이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오디오를 비우지 말래.
누가 누가 그랬어? 오디오를 빌리지 말라고.
선글라스라서 안 보일 거야. 지금 내 눈은.
요거 한번 쓴 모습이 어떠, 어떨까요?
그쵸?
와.
멋있어요. 제 약간 최애예요, 최애.
근데 오히려 이렇게 쓰시고 뭐 포니테일 하시면 약간 김태원 형님도 약간 아니 스타일이 락커 스타일이시니까 네. 머릿결이 비슷하시고 해가지고.
그냥 막 던지시네요. <laughs>
<laughs> 아, 그리고 또 항상 해외 갈 준비가 돼 있으시네. 여권 사진이 차에 늘 있네요.
뭐예요, 그게?
아, 보자 보자.
어, 무슨 사진이에요?
여권 사진, 증명 사진이 본인이죠.
저예요?
예.
우와, 폭스가
너무 멋있어요.
와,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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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우라가 있다. 아우라가.
킬빌 같은 느낌.
킬빌 같은 느낌.
아,
영화 같은 거는 한번 해보실 생각 없어요?
저 영화는 특별 출연으로
아 이미 하셨구나.
영화 어디 어, 어디 특별 출연하셨어요?
저 탈주라고 이제훈 배우님이랑 구교환 배우님 나온 영화 있거든요.
어? 나 봤다. 탈주.
제가 거기서 이제 상구 누나 역할이라고 해서 상구 상구를 찾아요.
정확하게. 네. 네.
그 대사가 한마디도 없어요.
근데 거기서도 임팩트.
나중에 배우로서도 계속 가실 수 있겠네요.
대사를 못 외우겠어요. <laughs> 근데 기회를 주시면 다 외워요. 제가 그거 말고도 이제 웨이브의 박하경 여행기라고 거기는 대사가 그래도 몇 줄 있어요.
어, 혹시 기억 나셔요?
타로 보러 오셨어요? <laughs>
아, 그래서 타로 보러 타로 보러 오셨어요?
그, 그 간단한 문자를 타로 보셔 오셨어요?
라고 하셨어요. 타로 보러 타로 보러 오셨, 오셨어요?
<laughs>
갑자기 하려니까 기억이 안 나네, 이게.
자, 이제 우리 세차를 하고 또 그럼 라면을 정말로 한번 맛있게
세차를 한번 합시다.
어, 네, 그럼요.
끓여주시면.
그러니까 우리 스겜스겜 하자.
어, 안녕.